안녕하세요. 신숙희입니다. 음, 이 간증의 계기는 풍성한 삶의 기초라는 교재를 가지고 일대일 양육을 시작하는 것으로부터 앞으로 진행될 전체적인 흐름을 살펴보고 있는데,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내가 맺는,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나 자신과의 관계, 공동체와의 관계가 어, 맺는 공동체와의 관계, 그리고 세상과의 관계가 이렇게 순차적으로 진행될 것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중 유독 나 자신과의 관계가 눈에 들어오더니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말씀이 마음에 걸려왔습니다. 뭐 나 자신과의 관계를 잘 정립해서 공동체와 올바른 관계를 맺으라는 뜻이겠지 하고 그냥 지나치려고 했는데, 이웃이든지 공동체든지 나처럼 사랑하라 하시는 그 말씀의 전제에 대해서 나는 정말 나를 잘 사랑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의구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저 궁색하게 보이지 않으려 화장이나 하고 또 옷이나 갖춰 입는 것, 좀 더 잘 먹으려 하는 것, 본능을 따라 소류하려고 하는 나처럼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이 전부는 아닐 것 같았습니다. 오히려 존재적 죄인의 실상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과거 나의 종교적 열심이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하지 않고 내 선한 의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리에서 내가 주인 노릇했다는 것이 확인되면 확인될수록 거룩함을 쫓는답시고 정기적으로 행했던 금식기도조차도 내 안에서 죽고자 해도 죽어지지 않는 혈기와 분노에 대해 나 스스로 벌주고 또 며칠간 굶주린 고통을 통해서 그만하면 됐어 하고 죄책을 사해주기도 하는 스스로 하나님 노릇한 엄청남을 실감하면 실감할수록 저는 나를 사시는 주님을 제외하면 나라는 존재는 그닥 볼품없고 그저 부인하고 부정해야 할 것 투성에 약간 혐오스럽기까지 한 존재라고 느껴질 뿐이었습니다. 드디어 첫 번 모임이 시작되었고 그 준비 모임에서 어떤 마음의 자세로 이 과정을 임하게 되었냐는 이끄미의 질문에 생각 그대로를 털어놓고 나 자신을 사랑함에 있어 주님의 다루심을 기대하고 있으며 이번 과정에서 뭐든지 걸리는 바가 있다면 저자가 요구하는 대로 정직하게 직면해서 말씀이 주시겠다고 하신 풍성한 삶을 누리고 싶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끄미께서도 이 과정 중에 주님께서 반드시 만져주실 것이라 하시며 온전한 성령님의 운행하심을 기대하면서 서로가 하나님 안에서 교정되고 수정받으며 치유되고 회복되어야 할 부분들이 주님의 방법으로 역사되어서 하나님의 참된 백성, 제자가 되도록 기도하며 임하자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모임인 첫 번째 만남의 장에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인 나, 그 내용 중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특별한 존재입니다 라는 지점에 도달했을 때 이끄미께서 또 한번 이 부분에 대하여 믿어지는가를 질문하셨습니다.
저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 회개한 나, 새롭게 된 나, 혹은 나를 사시는 예수님께 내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시라고 드려진 나, 주님의 종된 나는 특별한 존재임에 틀림이 없는 것 같은데 이런 부분을 제외한 나, 그 밖에 다른 과거의 나는 특별하다거나 하나님이 이뻐하실 것 같지 않다고 대답했습니다. 이끔이와 저는 그리스도의 구속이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죄인 되었을 때, 심지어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치러진 십자가의 사건이라는 진리의 말씀에 의거해서 우리를 존귀하게 보시고 특별하게 여기신 하나님 사랑의 확증을 결론으로 삼자고 결론 내리고 그 부분을 넘어가서 그날의 교지에 포함되어 있던 그리스도의 것, 그리고 새 창조에 대한 새로운 인식의 은혜를 공감하고 기뻐하며 그날의 공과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주일을 맞았고 예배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예정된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제목으로 설교 말씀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선지자와 모세의 그린 구약에 이미 예언되고 기록된 고난의 내용들이 예수님에게서 성취되고 있다면 당연히 유일하신 메시아임에 틀림없는 증거라는 말씀을 듣고 있는데 중반을 넘어서면서 이 십자가의 예언이 인류 역사에서 죄악의 출현으로 말미암아 돌발적이거나 돌발적이거나 비상대책으로 하나님께서 긴급히 투입한, 투입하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하여 성경을 거슬러 올라가 보겠다는 목사님의 말씀에 창세기 삼 장의 여자의 후손과 뱀, 뱀의 후손의 말씀이 아닐까를 이렇게 추측하고 있는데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의 말씀을 보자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구절을 자세히 풀어서 읽어주시기 시작했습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진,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그리고 이십 절에 들어서면서 그는, 즉 보배로운 피를 흘리신 그리스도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린 바, 즉 예정되신 분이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나신 바 되었다. 이 말씀이 저를 화들짝 놀라게 했습니다. 그리스도 곧 유일하신 구원자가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이미 예정되고 선택되셨다니 제 속에서 전심으로 아멘이 터져나왔습니다. 불과 삼 일 전에 말씀으로 덮어두었던 나의 의구심이 다뤄지고 있는 인상을 강하게 받았습니다. 창세전에 예정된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지구상에 들어있는 인류를 통째로 보시고 존귀하고 특별하게 여기신다는 말씀으로 제 귀에 들려졌기 때문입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마음 안에는 오직 하나님 자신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구원할 다른 방도가 없을 만큼 심각하고 중대한 죄악의 끔찍, 끔찍함 가운데서 타락한 천사와 달리 인간을 회복시키기 위하여 창세 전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예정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다는 말씀이셨습니다.
하나님은 창세전에 이 예정을 성취하시기 위하여 역사의 중심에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두셨고 시간이 그리로 흐르도록 주권과 뜻 가운데 역사하시며 십자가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이끌어가고 계심으로 십자가와 부활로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뜻과 섭리 가운데서 정확한 길을 걷고 있는 우리들은 남은 인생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성령님과 동행하며 살 수 있다는 것이 개인을 향한 메시지였지만 저에게는 이제부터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물론이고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를 어떻게 여기든지와 상관없이 새롭게 되어서 하늘 가족이 된 저와 똑같이 특별하고 존귀하게 볼 수 있다는 근거를 가지게 된 것 같았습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특별하고 존귀한 존재라고 말은 하고 지적으로 동의하고 살아왔지만 기실은 나 자신부터 새롭게 된 기점을 전후로 내 존재를 통틀어서 나를 어떻게 대해야 할지 혼란스러워하고 있었으며 지하철 안에서도 어떤 사람들은 인상이나 약간의 행동만 보고도 옆에 가까이 가기 싫어하는 것이 저의 실상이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존재 자체를 특별하고 귀하게 여기는 것과 그리스도 안에서의 창조의 원형이 회복돼서 새 창조가 된 특별함은 구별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초청에 응하지 않으므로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와 자유와 해방, 치유와 회복을 누리지 못할지라도 그것을 누리고 있는 나와 꼭 같이 그들의 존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창세전부터 예정된 그 가치는 똑같은 예수님 짤인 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곧 혼란스러움과 번민 가운데 빠지게 되었습니다. 창세전부터 구원자이신 그리스도가 예정됐다는 사실은 하나님 자신이 아니면 안 될 만큼의 죄악의 중대한 심각성 때문일 건데 최초의 한 사람 그 아담의 불순종으로 전 인류가 예외 없이 존재적 죄인으로 다윗의 고백처럼 죄악 중에서 출생하게 되었다는 말씀을 생각하면 존재가 죄인으로 출생하는 것이 뭐 그렇게 귀중할까 하는 생각에 예쁜 아기들의 얼굴이 떠오르기도 했, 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과거에 자살을 묵상한 경험이 있습니다. 정말 죽어서 아무것도 없다면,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정말 그렇다면 그런 줄 알고 극단적인 방법을 선택하는 그들처럼 되어도 좋다는 생각을 한 적이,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믿는 성경의 말씀과 같이 그것이 영원한 형벌 안으로 미리 걸어 들어가는 길이라면 어떤 사람에게 주어진 생의 기회는 저주이며 재앙이라는 생각과 아울러 예수님이, 예수님의 그 가룟 유다를 향하신 차라리 태어나지 않으면 않는 것이 좋을 뻔했다는 말씀은 무존재가 기회를 얻고도 영벌을 받는 존재보다 낫다는 말씀인 것 같아 골치가 아파왔습니다.
아, 모르겠다. 모르겠어. 주님 모르겠어요. 그날 예정된 십자가의 말씀을 듣는 중에는 분명히 영의 강한 공명으로 정말 악을 쓰다시피, 아니 손을 들고 찬양하고 싶을 만큼 주님의 지혜가 놀라웠는데 그것을 간증하고자 간증문을 작성하고 있는 지금은 모두가 예외 없이 죄악 중에서 출생한다는 이 죄악의 참담한 현실 때문에 주님, 예수님 없는 생명 가치는 별로 소중하지 않다는 생각으로 저를 다시 원점으로 돌려놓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목, 목장님에게 도움을 청하고 전도사님에게 말씀드려, 말씀드려 달라 했더니 전도사님께서는 받은 은혜가 확실하다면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시간을 두고 더 천천히 깊게 묵상하면서 계속 작성해보라고 하셨습니다. 삼 일을 그냥 덮어두었습니다. 묵상을 했다기보다는 묵상이 되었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어떤 시점에서 저는 내가 살고 있는 지구에서 빠져나와 지구 밖에서 구원을 받을 지구를 바라보는 그런, 그런 느낌을 가졌습니다. 늘상 육십억일지 칠십억일지 모르는 인간 군상 가운데 섞여서 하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저희 모습에서 벗어나 제가 있을 그 점 같은 자리를 바라보고 있는 듯 했습니다. 마치 조각 퍼즐들 속에 뒤섞여 있는 내가 아니라 그것을 맞추는 손에서 제가 있을 자리를 바라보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저의 마음은 계속해서 주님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습니다. 모르는 걸 간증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만을 외치고 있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이제 곧 창제, 창조되어질 지구상에 처음 사람 아담에게 죄가 들어가서 온 인류를 오염시키고 그 악이 집어삼킬 회생 불가능한 상태가 될 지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십자가를 배정받으신 주님에게로 생각이 옮겨졌습니다. 그리고 구원은 이 시점에서부터 시작됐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패하거나 무산될 수 없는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마음속에 있던 계획은 역사의 중심에 두신 시간 그대로 그리고 성경 그대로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실행되었고 부활은 완성되었습니다. 정말 구원은 돌발적으로 긴급한 상황에서 비상대책으로 투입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시 마음은 단순해졌습니다. 그런 예수님 값어치, 곧 예수님 짜리이기에 누구나 보이진 않지만 일반 상품의 택과 같이 그 구원의 표식을 탈, 달고 모두가 세상에 태어나는 것이 아닐까라는 재밌는 상상도 되었습니다. 거기 표식의 원산지에는 하나님 나라이고 제조자는 당연히 전능하신 창조주이시며 그 가격은 십자가의 예수님이라는, 아직 창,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예정된 십자가는 아무도 생기기 전이었으므로 그 누구도 구원에서 제외될 자가 없음을 극명하게 말해주는 것 같아 정말 큰 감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온 세상을 그리스도 안에 넣어서 세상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자신이 아들의 생명으로 자신이 자신 스스로가 아들의 생명으로 나타나셔서 그 목숨의 값으로 죄악 중에 출생하는 우리 신분을 바꿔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귀하다 못해 특별히 귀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인간은 태초에 하나님의 대행 통치자로 지음받고 세워진 것을 총체적 복음 시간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그 완전한 주님 형상인 인간이 대체 창조된 지 몇 시간 만에 혹은 며칠 만에 대체 몇 달 만에 이를 그 지경으로 만들었는지 저로서는 알 수 없는 노릇이지만 아담의 허리에서 저도 함께 분명한 것, 저도 함께 반역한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아담의 자리에 그 누가 섰더라도 결과는 마찬가지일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준비되셨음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더욱 놀라운 것은 처음에 값이 매겨진 대행 통치자의 온전한 원래 값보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가치 된 것이 나와 인간에 대한 새로운 가치라는 것이며 그것에 의해 나의 사랑이 출발해야 함을 헤아리게 하셨습니다. 이제 저는 이 보이지 않는 나의 가격표를 사단에게 보란듯이 떼어주고 부활 안에서 아들의 생명의 나라로 옮겨졌습니다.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사시는 주 되심이 내 가치의 사실이 되었습니다. 한참 큐티 중인 대제사장의 에봇의 견장, 두 어깨의 보석의 인장처럼 새긴 열두 지파의 이름처럼 가슴바지 열두 보석에 새겨진 인장처럼 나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 보석 같은 존재가 된 것 같았습니다. 존재적 죄인의 실상을 깨우치심은 존재를 혐오하고 부정하라고 주신 것이 아님을 이제는 알게 되었습니다. 죄로부터 오염되어서 그 형상이 뒤틀리고 완전히 망가질지라도 기필코 버리거나 포기하지 않으실 사랑의 예정, 구원의 작정하심으로 돌아서야 할 그 지점을 알려주시고 특별하고 소중하게 여겨주시는 아버지에게로 돌아가는 길을 알려주시기 위함이셨습니다. 죄의 노예가 입고 있는 비루하고 미천한 옷을 벗겨주시고 아들의 옷과 신과 가락지를 끼워주시기 위함이셨습니다. 돌아온 탕자처럼 저는 한 번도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아닌 적이 없었던 것을 몰랐습니다. 하나님의 원수는 나를 점령하고 있던 죄, 곧 신이었지 제가 아니었습니다. 마음이 시원해지고 눈이 밝아지는 것 같았습니다. 누가 알아주지도 않고 관심도 없건만 궁색할수록 더 꾸미고 더 입어서 티내지 말아야지 했던 열등감의 습성이 사라지고 있는 것, 사라지고 있는 것들로 충분했고 더 이상의 것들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진실로 보이고 싶은 에게, 진실로 보이고 싶은 분에게 내가 보여줬고 완전하고 안전하게 사랑해 주실 분께서 나를 받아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벅찬 감격을 이웃 영혼의 회복을 열망하는 사랑의 근거로 삼아야 할 것을 무거운 마음으로 받습니다. 저는 아직도 모릅니다. 극악한 죄인에게 원래 가치를 돌려주셨어도 큰 은혜일 텐데 왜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 가치를 부여하셨는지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찬양을 하고 있지만 도저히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저는 기쁘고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알려주시고 눈을 열어주신 것만, 눈을, 눈을 열어주신 것만도 감사합니다. 또 성부와 성자와 성령님 같이 강서교회 공동체를 통하여 선포되는 말씀과 훈련과 양육의 말씀, 큐티의 말씀을 통해 제게 역사하시는 주님이 날마다 새롭고 제 몫에 걸맞는 생명 주심에 감사할 따름입니다. 틀린 것은 고쳐주시고 더 확장시켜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참고로 풍성한 삶의 그 풍성한 삶의 초대라는 그 교재의 이끄미는 저희 이끄미는 아비가일 목장의 조은남 목자님이십니다. 저를 주님 앞에 세워서 말씀으로 서 있도록 끈기 있게 점검해 주시는 목장님을 신뢰하고 존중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간증문을 시작하면서 십자가와 제사장 위임식에 대한 큐티들을 십자가와 제사장 위임식에 대한 규정들을 큐티하다가 저에게 주신 메시지를 떨리는 마음으로 몇 번이고 망설이다 목장 카톡방에 올린 내용을 같은 마음으로 소개하고 마치겠습니다. 단 한 번에 그 완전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신 그 완벽한 대제, 대제사장께서 주님께 성직자라는 영화로운 관 대신에 가시면류관에 찔려 그 얼굴에서 피가 흘러내립니다. 그분 하나님의 얼굴에 이방인의 침이 튀고 아름다운 에봇은커녕 하체를 가릴 속바지조차 없이 발겨, 발가벗겨지십니다. 갈고리 채찍에 사정없이 어린 양의 육체가 찢어지고 뜯겨집니다. 손과 발에 박히는 못들이 그 뼈들을 부서뜨리고 옆구리 창의 내장은 파열됩니다. 제가 받을 형벌이었고 저 대신 바쳐지는 번제와 속죄의 제물이었습니다. 이것이 새 창조이고 그 출발이라고 하셨습니다. 언제든지 이곳 십자가로 돌아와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동안 저는 해부되고 분해되는 것이 고통스럽고 창피해서 싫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각을 떠서 내장을 얹어 완전히 분해되어 번제물처럼 그렇게 주님 앞에 드려지는 그 번제물처럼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시는 말씀의 칼이 내가 숨긴 뜻과 생각을 드러내셔서 해부하시고 온전히 나를 치료하시도록 나를 드릴 담력을 얻습니다. 오 주님, 내 모든 부끄러움을 그리고 그 비천함을 그 피로 덮고 또 덮어 주시옵소서. 아멘.